팬사인회나 무대나 스케줄 때 꼭 발라. 바르자마자 주변 사람들이 다 물어보는 거야. 말을 별로 안 해봤던 사람들도 나한테 물어보는 거예요. <gasps> 안 돼요. <laughs> 우와. <gasps> 다 하늘색이네. 이게 진짜 되는 건가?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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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애기도 있다. 애기도 있다. 안녕. 하늘이 삐삐에 왔습니다. 진짜 다 하늘색이네. 이게 제 방 아니에요? <laughs> 안녕 삐삐. 난 키스 오브 라이프 하늘이야. 후! 우리 키오프가 미니 앨범 도쿄 미션 스타트로 일본 컴백을 하게 됐어. 후! <laughs> 이 미니 앨범의 핵심 키워드는 행운인데, 일본 키씨들과 키오프의 만남이 곧 행운이 된다는 자신감과 확신이 담긴 메시지의 곡들이야. Lucky. <laughs> Lucky에서 애정하는 파트는 역시 내 파트인데, 1절이 다 끝나고 2절 시작할 때 음악이 다 꺼지면서 本当に当てるのって疑う瞳指に触れてみたら Baby do you feel it 하는 되게 몽환적인 그런 소근소근한 파트가 있는데 내 파트가 최애 파트야. <laughs> 다른 멤버의 파트를 뺏는다면 띠 언니와 줄리 언니의 파트인 하 제시더베 この運命 대사 SK 데모 yeah yeah yeah. 우리 안무의 포인트가 이 Lucky의 L 모양을 이렇게 하면서 포인트인 안무가 있는데, 근데 이 안무의 파트이기 때문에 이 안무가 조금 센터에서 하고 싶었어. <laughs> Yeah, yeah, yeah. <laughs> 좀 많이 탐나. <laughs> 그리고 이게 네일이 중요하잖아. 내가 팁을 구매를 했어. 화려하고 귀엽고 키치한 팁을 몇 개 구입을 했는데, 짠! 내 손톱은 아니고 많이 마음에 들어서 사봤어. 귀엽지? 직접 골랐어. 이게 어디라고 말할 순 없지만 땡팡에서 <laughs> 내가 직접 한 1시간 정도 이렇게 한 5개 정도 산 것 같아.
계속 이게 나오니까 손톱도 열심히 봐줘. <laughs> 그리고 되게 보여주고 싶은 게 많네. <laughs> 짠! 나의 최애 사진이야. 블링 블링하고 Y2K스러운 그리고 키치한 느낌이 살짝 들어간 최애인 이유는 되게 자세히 봐야 돼. 메이크업도 그렇고 코에도 포인트가 있고 섀도우도 그렇고 벨트에도 별이 있어. 이제 행운이고 좋은 기운을 가져다주는 그런 요소들이 있잖아. 네잎클로버라던가 별이라던가 그런 요소들을 담은 옷이야. 이번에 핑크 머리를 공개했잖아. 와, 하늘이 염색했나봐. 하늘이 핑크 머리야. 완전 인간 딸기 우유잖아. 이런 <laughs> 반응을 봤는데 너무너무 귀엽더라고. 그래서 내가 아직 공개 안 한 사진들을 보여주려고. 짠! 우리 컨셉이 총 3가지 느낌인데 tracksuit로 좀 힙하게 반묶음을 한 건데 키씨들 사이에서도 이게 진짜 찐으로 염색한 거냐 아니면 가발이냐 말이 엄청 많았는데 사실은 가발이야. <laughs> 지금 벗어서 보여줄 순 없지만 이 안에 검정색 나의 본연의 머리가 담겨 있어. 아주 잘 숨겼지? <laughs> 이 가발을 처음 착용했을 때 우리 언니들이 헉, 뭐야 밥스카이? 머리 뭐야? 이렇게 놀랐는데 사실 썼을 때보다 이제 촬영이 다 끝나고 벗었을 때 반응이 더 <laughs> 조금 민머리가 되잖아. 그 모습을 굉장히 좋아하더라고. 사진을 엄청 찍어줬어. 어디 세상에 알려지진 않겠지만 언니들 폰에만 들어있는 그런 사진이야. 언니들 핸드폰 절대 잃어버리면 안 돼. 큰일 나요. <laughs> 지금까지 럭키의 스타일링 관련 얘기를 해봤다면 이제는 삐삐 캐비넷 안에 나를 빛나게 해준 찐 럭키템들이 이때 여기에 <laughs> 궁금하지? 나도 열어볼까? 하나, 둘, 셋! 헉, 우와! 우와, 뭐야? 너무 예쁘게 꾸미는 거. 어머, 너무 예쁜데? 이 사진이 다 오려져 있어. 언제 와, 꾸미는데 시간이 엄청 걸렸겠다. <laughs> 감동이에요, 진짜. 감동이야. 아, 이걸 다 하나하나 구경하고 싶긴 하지만 그래도 나의 아이템들을 소개해야 되겠지? 나의 첫 번째 아이템, 짠! 헤어팩과 헤어 오일 피노인데 이거를 진짜 진짜 많이 애용하고 있어. 사실 이 피노를 쓰기 전에 데뷔했을 때 백금발이었잖아. 그러고서는 핑크 머리를 잠깐 했다가 그때 엄청 상했었거든. 어떡하지? 머리에 대한 고민이 엄청 많았어. 여러 가지 헤어팩과 오일들을 많이 써봤어. 샴푸도 많이 바꿔보고 트리트먼트도 엄청 많이 바꿔보고. 근데 다 떡지고 뭉치고 양 조절이 엄청 어렵고 냄새도 그다지 내 취향이 아닌 거야. 근데 이 피노가 냄새도 너무너무 좋고 뭉침과 떡짐이 없어서 너무 좋았어. 이거를 바르고 한 10분 정도 있으면은 엄청 잘 빗기더라고. 그리고 이제 머리를 다 감고 나서 헤어를 말리기 전에 얘를 좀 써줘. 얘가 빨간색 뚜껑인 것도 있고 흰색 뚜껑인 것도 있는데 이 빨간색은 조금 더 극손상모, 이런 탈색을 하신 분들이라면 이거를 추천하고, 그게 아니고 그냥 관리를 하고 싶다 하면은 흰색 뚜껑인 거를 사용하면은 되게 좋아. 이게 좀 더 뭉침이 강하거든. 100원짜리 동전 정도로 이렇게 짜주면 손에다가 이렇게 묻히고 잘 펴발라줘. 지금 좀 머리가 부시시해져 있어서 비포 애프터가 있어? 그래서 이거를 머리를 말리기 전에 조금 발라주고, 아니면 머리 세팅 다 하고 나서도 적당히 이제 펴발라주면은 안 뭉치고 향기롭게 바를 수 있다. 그래서 에피소드를 하나 얘기하자면 내가 뮤비 촬영장에서 울었어. 반묶음을 했을 때 고정을 많이 해야 된단 말이야. 여기를 다 풀로 붙여야 돼. 일반 풀이 아니라 엄청 딱 붙는 풀이어야 되는데 그거를 지우려면은 화한 떼는 오일을 사용해야 되는데 그래서 그거를 하자마자 눈물이 나는 거야. 처음 느껴본 고통이었어. 그런 아픔을 견디고도 이렇게 예쁜 머리를 하고 싶어서 이렇게 나타났어, 오늘도. <laughs> 원래는 초반만 가발 쓰자, 너 머리 아프니까 많이 하지 말자 했는데 아니요 괜찮아요. 이왕 하는 거 무대에서는 다 이거 했으면 좋겠다고 해서 <laughs> 아마도 생각보다도 핑크 머리를 자주 볼 수 있을 것 같다. 그치, 우리 키씨가 좋아하면은 이런 고통은 싹 없어지지. 내가 흑발이 되었을 때 반응이 엄청 좋았거든. 그때 붙은 별명이 이제 연하남, 연하늘. 특히 멤버들 중에 이제 좀 소녀소녀하고 깨발랄한 우리 언니가 있어. 벨 언니인데, 아, 키씨 나 뭐 했고 뭐 했고 하면은 옆에서 <laughs> 뭔가 이렇게 생각하니까 좀 오글거리긴 한데 머리 뻗쳐 있으면 이렇게 챙겨주고 하는 모습을 보고 어? 연하남 모먼트다 라는 걸 좀 많이 했거든. 또 탐나는 별명이 있어. 상견례 프리패스상. <laughs> 이 말도 들었어. 아예 없는 거 지어낸 건 아니고 좀 좋더라고. 되게 단아하고 모두가 좋아하는 그런 느낌의 이미지잖아. 하지만 지금은 상견례 문전박대상 아니야. <laughs> 하지만 나의 머리는 이렇지 않다는 거. <laughs> 내가 이렇게 헤어팩이랑 오일을 소개했는데 헤어에 관심이 많다 보니까 아이템이 또 있어. 짜잔! 짠! 이건 알겠는데 이게 뭐지? 하는 사람도 있을 텐데 이거는 샴푸했을 때 두피를 마사지하는 빗이야. 이거를 샴푸를 하고 묻히고 이거를 이렇게 문질러주면서 두피 마사지를 해주면 거품도 훨씬 잘 나고 머리가 엄청 시원해져. 그러고 헤어팩을 사용하고 10분 정도 있다가 헹궈내고 머리를 말린 다음에 이 브러쉬로 빗어주는 거지. 내가 조금 오래 사용하고 있는 빗인데 아침 저녁마다 라푼젤처럼 <laughs> 머리를 막 빗어. 더 얄쌍하고 꼬리빗으로 머리를 전체를 빗는 것보다 이 끝에가 둥글둥글하고 이렇게 큰 빗을 사용하는 게 머리에 더 좋대. 아, 내가 눈 뜨자마자 빗을 빗는다고 했잖아. 나는 숙소 나가기 전에 굉장히 바쁜 사람이거든. 아침을 사용하는 게 두뇌에도 너무 좋고 몸이 깨어나는 기분인 거야. 그래서 요즘에는 픽업 2시간 전에 아니면 2시간 반 전에 일어나서 모닝 루틴을 하기 시작했어. 이제 일어나서 씻고 굉장히 많은 것들을 해. 이거를 다 얘기하면은 나랑 1시간 있어야 돼. <laughs> 하고 요즘 케일 주스도 만들어 먹어. 언니들이랑 같이 지내면서 바뀐 습관이 있어. 원래 엄청 계획적이었어서 융통성이 없이 약간 기계적으로 행동했거든요. 하지만 언니들을 만나고 사람이 된 느낌? <laughs> 이게 그 사람이 됐다기보다는 AI 같은 그런 철저한 그런 사람이었는데 좀 더 프리해진 그런 사람이 되었습니다. 이게 언니들 안 만났으면은 나는 되게 정석적이고 되게 단정한 옷만 입었을 것 같은데 언니들 덕분에 힙한 맙스카이라는 별명도 갖게 되고 굉장히 멋있어진 것 같아.
그래서 내가 소개하고 싶은 템은 언니들이 발라서 내가 따라 산 그런 립이 하나가 있어. 소개해줄게. 립. 입생로랑 글로스인데 짠! 어때, 좀 뷰티 유튜버 같아? 이게 벨 언니가 발랐는데 너무 예쁜 거야. 언니도 쿨 톤이고 나도 쿨 톤이어가지고 언니 그 색 뭐예요? 바로 이제 get했던 립인데 진짜 너무 예뻐. 색이 생각보다 진하지 않아. 되게 데일리로 바르기 좋은? 이거 향도 엄청 좋아. 달달한 향인데 먹고 싶을 정도로 향이 너무 좋고 색도 너무 예뻐. 근데 이걸 내가 사고 일주일 만에 잃어버린 거야. 큰맘 먹고 산 그런 립인데 내가 사실 잃어버리면은 다시 잘 안 사. 근데 유일하게 다시 바로 산 그런 립이야. 그만큼 색깔도 너무 예쁘고 발림성도 좋고 어플리케이터라는 이 립 브러쉬가 굉장히 부드럽고 포근하게 발리는 느낌이 되게 인상적이라서 자주 사용했어. 추천이야. 이제 마지막! 모든 사람들이 인정하는 나의 향이 있어. 나의 시그니처 향인데 보여줄게. 팬들도 알아. 우리 키씨도 아는 향이야. 짠. 많다 많아. <laughs> 짠! 뭐가 많지? 베스앤 바디워크에서 스케줄로 해외를 갔을 때 언니들이 쇼핑 간다길래 따라서 갔는데 첫눈에 반한 그런 향이야. 이름이 Pure Wonder body wash. 이건 body mist, 이거는 바디 크림. 원래 핸드크림 작은 거를 가지고 다녔는데 핸드크림을 다 써버린 거야. 그래서 주문을 하려고 했는데 매장마다 다르더라고. 있는 게 있고 없는 게 있고. 그래서 이런 로션이나 크림을 공병에다가 갖고 이제 수시로 핸드크림으로 쓰면서 바르고 있어. 그리고 이게 지금 품절이더라고. 그래서 안 알릴까 싶었는데 그래도 가져와 봤어. 이걸로 이제 핸드크림도 같이 썼어가지고 많이 없어졌는데 이거는 다 써서 최근에 주문해서 좀 아직 남아있어. 로션이랑 크림이 둘 다 body라고 써져 있어서 뭐가 다른지 모르는 사람들도 있을 거야. 로션은 좀 더 매끈하고 얇게 잘 발리고 바디 크림은 약간 핸드크림 제형이라서 살짝 꾸덕해.
꾸덕한 걸 싫어하시는 분들이라면 이 바디 로션을 추천한다. 달달하고 포근한 느낌의 그런 은은한 향인데 팬사인회나 무대나 스케줄 때 꼭 발라. 손이 건조해서 수시로 바르는데 향 혹시 뭐예요? 바르자마자 주변 사람들이 다 물어보는 거야. 말을 별로 안 해봤던 사람들도 나한테 물어보는 거예요. 지금 여기 삐삐 나오기 전에 이 포토부스 밖에서도 내가 한번 발라드렸어. 엄청 좋아하시더라고. <laughs> 그래서 뿌듯했어. <gasps> 안 돼요. <laughs> 품절 나면 안 돼. 이거 진짜, 얘는 진짜 품절이더라고요. 이 미스트 뿌려줄까? <laughs> 코튼 향에 한번 빠진 적이 있는데 이걸 많이 쓰다 보니까 코튼 향도 나한테는 조금 세다고 느껴져서 향수 대신 이 미스트를 많이 사용하는 것 같아. 생각보다도 오래 지속되더라고. 내가 알기로 벨 언니랑 줄리 언니가 약간 비슷한 향을 쓰는 걸로 알고 있어. 이거보다 좀 더 진한 핑크 케이스의 향을 쓰고 있는데 그건 좀 더 매혹적이고 진한 꽃향기가 나는 제품을 언니들은 사용하고 있고, 그리고 우리 키오프가 다 같이 사용하는 그런 템이 있어. 바이오더마 클렌징 리무버인데 엄청 순하고 이게 저자극이어서 모든 멤버가 잘 사용하고 있어. 이 중에 가장 추천해주고 싶은 키씨한테 남녀노소, 예. 여성적인 향이 나고 하지만 남성분들도 쓰면은 여성분들이 좋아하지 않을까? 라는 생각에 만약 flirting을 하고 싶다면 이거를 사용하길 바래. <laughs> 여성분들이 굉장히 좋아할 거야, 키씨. <laughs> 오늘 내가 실제로 쓰는 아이템들을 소개했잖아. 더 궁금한 거 있으면은 댓글로 말해줘. 내가 나중에 다시 삐삐에 놀러와서 더 재밌게 놀고 갈게. 그때는 우리 언니들이랑 다 올게. <laughs> 오늘 이렇게 하늘하늘한 곳에서 촬영하게 돼서 너무너무 색달랐고 편하게 뭔가 나의 애장품들을 소개하고 가는 것 같아서 뿌듯하고 즐거운 시간이었어. lucky한 하루를 위한 lucky한 하늘이의 스타일링 archiving 끝! <laughs> Let's go! You don't know how lucky you are. Sweet and tasty honey. We are 깊게 빠져들고 있어 love like this. 둘만의 kiss, see how lucky.
You are, you are. Going round and around, 저 태엽을 더 감지 않아. 오르도른다고 전부 지워. Afraid 나가면 no time. 잘하지 않는 내 흉터. 앞을 바에 잊어지려 했어. Why am I afraid? Why? 벽장 속에 든 상처, 먼지 쌓인 밤. 난 잘 숨고 싶어 now. 멈추지 않아. Don't wanna say more. I don't care what you say about my Neverland. 시계 위로 달려 장면을 넘겨 주고 싶지 않아. We don't care what you say about my Neverland. 돌아보지 않아. 긴 밤을 지나 후회 따윈 없어. Never come back. 뷰티 부스에 왔으니까 한번 사진 찍어볼게.
뻔하지 않은 유배 첫눈에 딱 눈에 띈 어딘가 좀 했던 실루엣 단숨에 네 맘을 설레게 해.
오랜만이다. 럭키니까.
장난기 어린 눈빛 수줍은 척 what a shame. 자꾸 밀고 당기는 나 마치 play love
방금 찍은 사진을 우리 럭키 키씨를 위해서 제가 한번 꾸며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상 못했겠지 feel love this fast.
럭키니까 별,
주변 모든 것이 얼른 내게로 거리 좁혀도 그럼 네 맘을 아는 것처럼 수면 이 밤이
수접 스티커. 나 너 좋아하네. 사랑. 그거 얼마면 돼? 나의 넘버원 키씨. 이걸 보고 매일매일 웃으세요. 웃으면 행복이 옵니다.
뻔하지 않은 유배 첫눈에 딱 눈에 띈
예. 짠! 꾸민 스티커 사진을 받고 럭키한 하루 보내세요. 안녕!
수줍은 척 what a shame. 자꾸 밀고 당기는 나 마치 play love games. 라라라라라라라 라라라라라라 짓궂게 널 흔들어 놔 이건 play.